안녕하세요. 민승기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실업급여 부정수급과 관련된 자주 묻는 9가지 질문을 하나씩 자세하고 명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실업급여 부정수급은 무조건 사기죄로 처벌된다던데 사실인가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실업급여 부정수급은 고용보험법에서 기본적으로 3년 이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 벌금 조항으로 처리됩니다. 다만 허위 취업이나 위장 취업 등 고의성이 매우 뚜렷할 경우에만 검찰이 형법상 사기죄를 추가하여 별도로 처벌 수위를 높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 소액이라면 그냥 추가 징수금만 내고 끝난다고 하던데 사실인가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부정수급으로 검찰에 송치되는 경우는 공모형 부정수급이거나 실업인정일 기준 2회차 이상 부정수급인 경우입니다. 즉, 부정행위 기간이 3일 미만이고 실업인정일 기준 2회차 미만이며 사업주와 공모가 아닌 일반 부정수급일 때는 내사종결되고 부정행위 기간에 실업급여만 반환하면 끝납니다. 세 번째, 노동청에서 서류 제출 요청이나 확인 전화가 오면 조사가 시작된 건가요? 맞습니다. 노동청에서 서류 제출 요청이나 근로감독관의 확인 전화, 고용센터 담당자의 서류 제출 요구가 있었다면 이미 부정수급 조사가 시작된 상태로 봐야 합니다. 이 시점 이후에 자진신고를 하더라도 자진신고의 효과를 인정받기는 어렵습니다. 네 번째, 실업급여 수급기간 중 잠깐 아르바이트 했는데 소액이면 신고하지 않아도 되나요? 아닙니다. 실업급여 수급기간 중 근로 제공 사실이 있다면 무급이더라도 반드시 신고해야 합니다. 소액이라는 이유로 신고하지 않으면 부정수급으로 처벌될 수 있으며 처음이거나 소액이라도 행정경고로 끝날 수 있지만 고의로 숨겼다가 적발되면 가중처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사업주가 실업급여 받으면서 일하라고 해서 일했습니다. 처벌 수위는 어떻게 되나요? 부정수급은 일반형과 공모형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 사업주가 이직확인서를 허위로 작성하거나 근로를 신고하지 않고 임금을 지급하는 등 적극적으로 개입했다면 이는 공모형 부정수급입니다. 공모형 부정수급은 수급자가 받은 실업급여를 최대 4배까지 반환해야 하고 사업주와 수급자 모두 검찰에 송치되어 일반적으로 벌금 1천만 원 이상이 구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섯 번째, 부정수급액 200만 원인데 3배를 더 내라고 합니다. 3배가 법적 상한인가요? 고용보험법상 부정수급의 경우 원칙적으로 실업급여 원금 반환과 최대 5배까지 추가 징수를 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실무에서는 일반 부정수급은 추가 징수 1배, 공모형 부정수급은 3배 추가 징수가 일반적입니다. 또한 일시납부하면 추가 징수금의 40%가 감면되는데 이때 원금은 감면되지 않고 추가 징수금만 감면됩니다.
일곱 번째, 자진신고 기간이 지났는데 지금이라도 신고하면 처벌이 줄어드나요? 네, 가능합니다. 공식 자진신고 기간이 끝나도 지연 자진신고 형태로 정상 참작을 받을 수 있습니다. 노동청이 아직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먼저 신고하면 늦었더라도 내사종결로 끝난 사례도 종종 있습니다. 여덟 번째, 휴대전화 위치 기록이나 카드 결제 내역까지 조사한다고 하던데 사실인가요? 네, 사실입니다. 최근 노동청은 통신기지국 정보, 교통카드 사용 내역, 신용카드 사용 내역 등을 통해 근로 제공 사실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허위 진술을 하더라도 제출된 자료를 기준으로 진술이 허위라는 점이 적발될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아홉 번째, 형사처분을 받으면 경력에 부정수급 기록이 남나요? 노동청 행정처분 내역은 고용보험 시스템에 남지만 외부 이직 시 바로 노출되지는 않습니다. 다만 형사 벌금형 이상이 확정되면 형사 경력 조회의 기록이 남아 금융권이나 공공기관 취업 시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실업급여 부정수급과 관련된 대표적인 9가지 질문을 꼼꼼하게 살펴봤습니다. 실업급여 부정수급 문제는 빠르고 정확하게 대응하는 것이 가장 좋은 해결책입니다. 혼자서 고민하기보다는 정확한 법적 지식과 풍부한 실무 경험을 가진 전문가와 상담하여 현명하게 대처하시길 권장합니다. 지금까지 민승기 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